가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주우재, 주우재입니다. 오늘 흘러가는 장바구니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말씀드릴 게 있어요. 이 코너 자체가 시장의 혼란과 여러분들의 기준과 저의 기준이 부딪히면서 오는 그 어떤 카오스 뭐 이런 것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 오늘 톤을 일정하게 가겠습니다. 요거 괜찮아요 할 때도 요 톤으로 가고, 요건 별로예요 할 때도 요 톤으로 가서 어떤 제품 하나에 몰려가지고 거기에 뭐 이렇게 많은 어떤 관심이 쏠리지 않게끔 똑같은 톤으로 할 거니까, 예, 뭐 그거는 좀 양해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흘러가는 장바구니에서 윈도우 쇼핑 한번 해볼 거는 여름이 다가왔으니까, 예, 샌들, 슬리퍼류를 한번 같이 한번 보려고 합니다. 저는 한 4월쯤부터 샌들류를 착용을 하기 시작하고 거의 한 9월까지는 진짜 많이 착용을 하는 편인데, 그래서 제가 많이 신어본 결과 요런 거를 사는 게 제일 오래 신을 수 있고 요런 거는 조금 피하는 게 옷 매치랑 좀 좋을 것 같다라는 걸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대별로 제가 좀 말씀드려볼게요. 일단 5만원 이하 아이템들을 쭉 보면, 자, 뭐 이렇게 많죠? 정말 많이 신으시는 요 아디다스 알파 바운스 슬라이드 요런 거는 거의 뭐 저기 하늘을 나는 기분이래요. 이게 너무 편해서. 근데 요거는 진짜 집 앞용 아니면 사무실용 뭐 요런 느낌인 것 같고, fashion 쪽으로는 아닌 것 같은 아이템이고, 패션과 어울릴 수 있는 기준은 가죽이 첨가가 되었느냐, 밑창이 코르크 재질이라고 하나? 그런 걸로 돼 있는지 아니면 요즘 많이 나오는 그 되게 고무고무한 걸로 이렇게 많이 되어 있는지가 제 기준으로는 많이 갈리는데, 저는 약간 요쪽이에요. 코르크 가죽 쪽. 예. 버켄스탁 아리조나 에바 블랙 뭐 이런 것도 있는데, 버켄스탁이 물에 취약하고 막 이러다 보니까 물에 막 들어가도 되는 그런 바다용, 수영용 막 이런 용으로 나온 것 같아요. 물이 많이 닿아도 되는. 사실 많이 가벼워 보인다 그래야 되나? 그래서 별로 선호하진 않고, 5만원 이하 중에서는 크록스죠. 예. 크록스예요, 크록스. 크록스 중에서 가격 대비 여름에 그냥 편하게 신을 수 있는 건 저는 올터레인 스트랩? 그게 되게 예쁘게 나왔고, 그리고 크록스 또 많이들 신으시니까 편하게 신을 수 있는 거. 그리고 요즘에 꼴레꼴레 뉴웨이브라는 이 모델, 휴양지나 아니면 바닷가 휴가 때 여행 갔을 때 물가에서 되게 신기 좋을 것 같은 그런 스타일의 쪼리고, 그리고 5만원 이하 중에 다른 분야에서 또 고르자면은 자라로 가야 됩니다. 제 인스타그램이나 뭐 유튜브 같은 데 제가 신고 나오는 샌들류 있잖아요. 그거 거의 다 자라예요. 자라에서 잘만 고르면 몇 해고 이렇게 여름마다 잘 신을 수 있으니까 스트랩 샌들 같은 거, 이런 게 제가 아까 얘기한 그 코르크 재질로 바닥에 되어 있는 가죽으로 쪼리만 이렇게 딱 되어 있는 그런 스타일인데, 자라 하면은 또 약간 그런 거 의심할 수 있어요. 샌들 전문 브랜드가 아니니까 약간 그런 쪽으로 조금 착용감이나 이런 게 좀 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편하게 신고 있고, 따로 막 이렇게 막 불편함을 느꼈다거나 아니면 뭐 원단이 좀 재질이 이상해서 뭐 끊어졌다거나 뭐 코르크 부분이 막 너무 심하게 막 까매진다거나 막 이런 것도 아직도 못 느꼈기 때문에 자라에서도 충분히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아마 자라에서 요즘에 미는 Z폼 막 이런 거 있어요. 자라에서 나름 또 편하게 만들겠다고 폼을 뭐 이렇게 해갖고 만든 그런 류의 샌들 슬리퍼류가 나오는데 이거 39,000원 밖에 안 하거든요. 편안한 착용감을 주기 위해서 따로 개발한 제품이긴 한데 검증이 된 게 아니니까 한번 직접 신어보고 결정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자, 5만원에서 10만원대에서 추천드리는 거는 뭐 단연 나 샌들 없고 슬리퍼 없고 딱 하나만 사야 된다면 버켄스탁 그냥 사면 돼요. 사면 되는데 저 비 오는 날 어떻게 신냐, 물 젖으면 어떻게 하냐. 지금 아마 이걸로도 얘기할 거야. 생지데님 입었는데 이거 물 빠지면 어떡해. 빠지는 대로 입어요. 그냥 빠지면 빠지는 대로, 젖으면 젖는 대로, 그냥 더러워지면 더러워지는 대로 입으면 신고 하면 돼요. 뭐 그거 갖고 내가 세탁소 사장도 아니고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 예를 들어서 이걸 입어갖고 여기 파란색 그 좀 이렇게 물이 빠졌어. 비벼가지고 빠졌어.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본인 티를 이렇게 볼 것 같아요. 오, 됐어, 잡았어. 저거 100% 저 청자켓 빠졌네, 안 해요. 버켄스탁 신었다고 해서 이거 물에 젖어갖고 뭐 약간 색이 변했다고 해서 지나가다 보고 버켄스탁이다 하고 지나가지. 2시간 전쯤에 물에 들어갔다 나왔네. 잡았다. 딱 맞죠? 맞죠? 누가 이렇게 하냐고. 좀 더러워져도 되고 남들은 생각보다 본인한테 크게 그렇게 관심이 없어요. 예. 저는 개인적으로 버켄스탁에서 취리히라는 모델을 제일 좋아합니다. taupe 컬러라고 하나? 요 컬러 좋은 것 같고, 그리고 최근에 저도 이제 따로 선물을 받았는데 머렐이라는 브랜드에서 LMC랑 또 콜라보한 게 있더라고요. 요런 슬리퍼나 샌들 같은 경우에는 올해는 진짜 이쁘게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디자인이 좀 많이 들어간 특이한 샌들류는 올해 딱 나와서 핫했다는 거를 사람들이 알고 있어요. 인식이 돼 있는 상태니까 내년에는 조금 신기가 힘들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있어요. 그리고 역시 뭐 사지 싶으면 자라로 일단 넘어가 보세요. 자라로 딱 넘어가면 여기서 이제 내가 강조 안 한다 그랬지? 강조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이 강조하는 걸로 알 거 아니야. 지금 나오는 거. 그죠? 내가 지금 별거 아니에요. 별거 아니고 그냥 샌들일 뿐이에요. 근데 제가 이제 이거는 오래 신고 있어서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그냥. 이 버클 스트랩 샌들이라고 59,000원에 매년 나오는 게 있어요. 있으면은 그냥 아무 데나 다 신어도 되는 거. 뭐 5만원에서 10만원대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요거 1순위로 좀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크로스 레더 샌들, 요것도 매년 비슷한 디자인으로 나오는데 슬리퍼인데 신었을 때 나름 또 꾸민 느낌도 줄 수 있거든요. 가죽 질이 또 괜찮고 디자인도 어쨌든 그냥 슬리퍼가 아니라 이렇게 약간 크로스로 이렇게 들어간 거기 때문에 좀 꾸몄는데 발가락 내놓고 싶을 때 신을 수 있는 그런 슈즈고, 버클 스트랩 샌들로 화이트 컬러가 있는데 요거는 제가 예전에 살 때는 요 컬러는 없었는데 이번인가 작년인가부터 나왔나 봐요. 근데 요것도 포인트 주고 싶을 때 있으면 괜찮을 것 같아서 저 요거 하나 지금 아니요. 별론 것 같은데요, 이거? 그냥 요거는 별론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냥 검정색만 사세요. 그리고 자라에서도 피해야 되는 것들이 있어요. 이런 스트랩 샌들 이런 거 있죠. 이거 되게 쓸리기도 쉽고 디자인적으로도 그렇게 막 보기 좋지 않아요. 요 정도가 이제 5만원에서 10만원 사이에 추천드릴 만한 샌들이고, 제가 사이즈는 그 슬리퍼 샌들류는 약간 방어적으로 가야 돼요. 우리가 운동화나 구두 같은 거 신으면 발끝이 여기 있으면 제 발 한 요쯤에서 놀거든요, 원래. 근데 슬리퍼를 이런 거 사잖아요. 적나라하게 여기가 비는 게 사이즈적으로 그게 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자라에서 부츠나 스니커즈나 뭐 이런 거 살 때는 44 사이즈 사거든요. 85인가로 표기가 돼 있어요. 근데 샌들류 살 때는 43 사이즈, 75 사이즈인가? 그걸로 사요. 약간 요약을 좀 하자면, 샌들 전문 어떤 브랜드에만 물론 좋지만 거기만 너무 이렇게 매몰될 필요는 없다. 10년, 20년 신을 수는 없겠지만 뭐 2, 3년 신기에는 충분하다. 그런 거를 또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10만 원에서 20만 원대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는 사실 샌들을 10만 원 넘어가는 건 웬만하면 무게감 때문에라도 좀 추천을 안 드리는 편인데, 그래도 좀 말씀을 드리자면 요거 유명한 거죠. 아일랜드 슬리퍼. 가볍고 재질이나 이런 게 좋아가지고 옷을 좀 잘 입으시는 분들 사이에서 되게 여름에 인기가 많은 제품이고, 재질감이랑 이 브랜드가 주는 그 감성 뭐 이런 것 때문에 많이 구매하시는 건데, 요게 한 병행 수입으로 15만 원대로 돼 있는 거 보니까 제가 볼 때 한 10만 원대 후반 정도로 구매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개인적으로 나 같으면 나 사실 브랜드가 뭐가 중요하냐 이거예요. 그래서 그냥 나 같으면 자라에서 3개 사. 저라면 그렇다고요. 그리고 요거 저 이번에 처음 본 제품인데, 버켄스탁 교토 앞에 약간 배색처럼 스트랩이 하나 더 들어가 있는 느낌인데, 약간 덮는 팬츠들이나 뭐 이런 거랑 신었을 때 되게 디자인적으로 좀 예쁠 수 있을 것 같다. 요것도 추천을 드리고, 그리고 테바 알죠? 테바. 테바가 우리나라에서 그 샌들이 좀 대중화됐을 때, 옛날엔 사실 샌들 하면 격식을 다 버린 사람처럼 보이고 심지어 거기다 양말까지 신었다? 그러면은 무조건 worst로 뽑았거든요. 근데 이런 스트랩 샌들류의 대중화에 앞장섰던 브랜드 중에 하나가 테바거든요. 테바에서 나온 맨즈 옴니엄 2라는 제품. 깔끔하게 입는 분들 말고 캠핑 좋아하시거나 아웃도어 룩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거 신으면 되게 예쁘게 잘 매치해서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은근히 이게 신었을 때 약간 앞볼이나 이런 게 조금 볼륨감이 있어서 디자인적으로도 되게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20만 원 이상으로 볼게요. 20만 원 이상. 우리 또 대주주분들은 제가 또 저렴이들 중에 추천해드리는 걸 좋아하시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 싫다 그래야겠다 여기.
일단 20만 원대가 넘어가잖아요. 그러면 확실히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무거워지기 시작해요. 샌들이. 뭉툭한 더비슈즈에서 구멍 뚫은 느낌의 디자인들이 되게 많고, 그래서 뭐 요런 디자인들, 뭐 브랜드가 하나네요. 예. 요런 거는 있으면 좋죠. 있으면 좋지. 그래서 여름에 본인이 막 드레스업을 빡 해가지고 슈즈까지 완전 무게감 줘서 신었는데 맨발로 좀 이렇게 신고 싶다 하는 분들 아니면은 개인적으로 이런 거는 딱히 그렇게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마틴 선생님 있잖아요. 예, 그런 것도 샌들이 많이 나와요. 뒤지게 무거워요. 예. 그래서 이거 완전 패션인 거지. 이거는 진짜 그 감성을 완전 즐기는 분들이 여름에도 이제 즐기기 위해서 마틴 박사의 그 샌들류를 신는 거고, 20만 원이 넘어가는 것들은 다 별론데요? 제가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그냥 진짜 그래요. 우리 대주주분들한테 얘기를 하자면 굳이 이런 거에 막 그렇게 막 큰 돈을 쓸 이유는 없다 이거죠. 충분히 요 정도로도 예쁘게 할 수 있는데 막 굳이 그 이상의 막 금액을 들여가지고 막 남들 이렇게 막 신으니까 신고 막 이런 거 좀 안 했으면 좋겠어서 이제 요 코너를 좀 하는 건데, 그래서 오늘도 그 취지에 맞게 최대한 좀 저렴한 라인으로 해서 좀 오래 신을 수 있는 것들 위주로 좀 보여드린 것 같고, 어느 하나 강조한 게 없으니까 여러분들 취향에 맞게 진짜 필요하시면 구매를 하시고 무조건 또 가가지고 막 뭐 이렇게 사거나 이럴 필요 없으니까 그렇게 좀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착장 소개. 자켓은 플렉 데님 자켓이고 커버난 티셔츠고, 바지는 아웃스탠딩, 슈즈는 자라 부츠, 그리고 13 미니. 저는 이만 흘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니까?